안녕하세요, 로시입니다. 이번에 12월 3일날에 패치로 인해서 3프레임이 막혔잖아요. 그래서 3프레임이 막혀가지고 4프레임 제한이 걸린 겸 이번에는 페이지 블레이드를 사용하지 않은 그런 세팅으로 한번 해보자라는 마인드로 홀쇽딘을 한번 맞춰봤어요. 그래서 크립틱 소드 초승달을 맞추게 되었고, 크립틱 소드 초승달 플러스 이제 홀쇽딘을 하게 되면은 적의 번개 저항을 깎는 초승달의 옵션과 전자기장이 있는 옵션 때문에 조금 더 사냥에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헬 초반에 들어와서 초승달을 많이 만드시는데 헬을 극복하는 세팅으로는 되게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맞춰봤거든요. 광신 오라를 사용하지 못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142 공속 이상이 나와야 4프레임이 나오는데, 일단은 아이템에 의해서 145 공속이 나와가지고 4프레임이 맞춰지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이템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크립틱 소드 초승달. 초승달을 대부분 페이지 블레이드에다가 많이 하시는데, 페이지 블레이드에다가 작업을 하게 되면은 공속도 챙길 수 있고 내구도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좋기는 해요. 근데 하지만 데미지가 평균적으로 낮게 나와서 라이프 흡수나 마나 흡수를 할 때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크립틱 소드를 맞추고 원소 데미지보다는 물리 데미지에 조금 중점을 두면서 마나와 생명을 조금 더 잘 흡수해가지고 안정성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세팅으로 한번 해보려고 했어요. 그리고 크립틱 소드가 조금 더 이쁘잖아요. 그죠? 크립틱 소드 초승달이고요. 그 다음에 아콘 플레이트 인내. 자, 요 부분은 인내가 무슨 헬 초반 세팅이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인내를 제외하고 협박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협박이 없으시면 아니면 배신에다가 자카럼 쉴드 있죠? 자카럼 쉴드로 해가지고 공속작 주얼을 해준 다음에 공속을 충족하신 다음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배신의 자카럼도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댕감도 있고 저항력도 많이 챙겨주고요. 그래서 인내가 없더라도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저는 이제 인내를 세팅을 하게 된 이유가 피해 증가 옵션 때문에 물리 데미지가 더 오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라이프 흡수랑 마나 흡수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세팅을 하게 됐습니다. 아콘작 인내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윙드 헬름에 15공속 31피해 증가 주얼작을 해줬고, 그 다음에 하이로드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이크리드 타지 이전에 이제 3프레임 세팅 때 사용하던 방패인데 공속을 충족하기 위해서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고어라이더 워브즈, 그 다음에 듀얼링, 그리고 뱀팡 벨트, 레이븐링, 고무장갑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무장갑 같은 경우는 디아런이나 이제 바알런을 할 때 고무장갑을 사용하시고 카오방 돌 때는 강타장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수험용 무기로는 클소드 소집 363, 그 다음에 업 자카룸 쉴드인데 이거는 이제 시청자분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홀리 쉴드를 사용할 때 자카룸 쉴드를 착용해놓고 사용을 하면은 조금 더 높은 홀리 쉴드 스킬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세팅을 해줬어요. 칼라 횃불에다가 나머지 참들은 메걸에 뭐 피참도 있고요, 저항참도 있고요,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뭐 공격오라나 라뎀 세팅을 안 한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물리 데미지가 높아야지 라읍이랑 마나 흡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 세팅으로 좀 해줬어요. 그 다음에 스킬 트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신성한 충격을 먼저 마스터를 해주세요. 하나씩 찍어주신 다음에 신성한 충격 마스터, 그 다음에 전투기술에서 희생 마스터 하신 다음에 열의 마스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방패까지는 하나만 찍으시고, 그 다음에 방어오라에서는 번개저항 마스터를 해주시고, 나머지는 구원에다가 투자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요. 용병 세팅을 일단 공격력을 올리기 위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마나와 생명력 흡수를 위해서 위세 용병을 사용을 했고요. 공격력을 올려줬습니다. 그 다음에 유니크 스래셔, 그레이트 허버크 에테작에다가 이제 배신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데몬헤드 랄론작. 이렇게 되면은 지금 용병이 65공속인데 스래셔에다가 이제 샤일룬이나 이제 뭐 증속주얼작을 해주면은 조금 더 빠른 프레임의 잽을 사용하기 때문에요. 나중에 여유가 되시면은, 저도 이제 여유가 되면은 여기다가 공속주얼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샤일룬작을 해줄 생각이에요. 일단은 함성이 있기 때문에 함성을 질러주시고 본 세팅으로 돌아와서요. 이렇게 본 세팅 돌아오고 그 다음에 민첩부터 보시면 됩니다. 막기 확률을 75%를 맞춰주시고요. 활력은 함성을 지르고 나서 피가 한 2000 정도 될 때까지만 맞춰줬어요. 나머지는 힘에다가 투자를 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명력 흡수와 마나 흡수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데미지를 더 올리자, 이런 세팅입니다. 이렇게 세팅하고 나서 지금 용병의 오라를 받고 9400 데미지가 나와요. 일단 간단하게 디아런 한번 보여드리고 1인 카오방도 보여드리고요. 이전에 진행을 했었던 6인 카오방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1인방이기 때문에 되게 잘 잡히는 모습이죠. 불편하지 않고 가성비가 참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도 방송하면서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다인방에 갈수록 이제 초승달에 있는 전자기장 옵션이 이제 몹들의 체력을 까주기 때문에요. 이제 싸우다 보면은 이제 몬스터들이 대부분 다 반피가 돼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이제 3프레임 세팅했을 때는 페이즈 블레이드를 제외하고는 3프레임이 되지 않았었는데 4프레임 제한이 걸리니까 이렇게 크립틱 소드로 세팅도 가능하고 조금 더 세팅의 자유도가 높아졌다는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그래도 3프레임이 더 돌아왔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이렇게 저주가 걸렸을 때는 조금 이제 피 관리가 필요하거든요. 죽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체력을 먹어주면 됩니다. 아무래도 크립틱 소드가 조금 민맥댐 차이가 크기 때문에 라이프가 조금 많이 흡수될 때도 있고 적게 흡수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저주가 걸렸을 때는 고뇌를 착용하더라도 되게 위험한 상황이 연출이 되니까요. 저주가 걸렸을 때는 조금 더 각별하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1인방 같은 경우는 가끔씩 한 방도 나고 두 방도 나고 그렇습니다. 상당히 나쁘지 않은 사냥 속도 보이고 있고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물리 면역 플러스 번개 면역은 용병이랑 같이 잡으면은 해결이 가능합니다. 일단 이 세팅에서 정말로 가장 좋은 점은 오라를 바꾸더라도요 4프레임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바알런 할 때 번개 저항을 켜놓고 이동을 해도 4프레임이 나오니까 공속이 답답하진 않더라고요. 안정성도 챙기고 공속도 챙길 수 있고요. 자, 이쪽 방향은 조금 조심해줘야죠. 살짝 어그로 끌어주고 용병이랑 같이 어그로를 분산시켜서 잡으면 안전하게 해결이 가능합니다.
제가 4프레임 공속 제한이 걸리고 나서 신말렛도 사용해보고 뭐 마이티 셉터랑 그 뭐죠? 그 헤븐즈 라이트랑 리디머르 있죠? 그 구원자랑 천상의 빛 이것도 사용을 해봤는데 이 세팅이 그 세팅들에 비해서 크게 밀리지가 않아요. 오히려 전자기장이 몇 번 터지면은 오히려 몰려 있을 때는 이 세팅, 이제 홀쇽딘 세팅이 조금 더 잘 잡는 느낌? 그런 느낌도 납니다. 디아블로 잡으러 가볼까요? 용병이랑 같이 때렸으면은 빨리 잡았을 것 같은데 5초 정도 걸린 것 같죠? 아주 준수하게 잘 잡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카오방 한번 가보시죠. 쫙 들어와서 준영이 소환. 오케이, 준영이 소환. 훌륭해. 보는 맛이 있네요. 빠직빠직거리고 준영이 저거 뭐냐 맹독인가 그것도 터지고. 디아러는 고무장으로 가고 카오는 강타장이 좋긴 해요. 아, 데미지가 진짜 조금 아쉽긴 하다.
얘네 이제 다 봐봐요. 반피 까여있죠? 반피 까여있는 애들은 대부분 한두 대면 되니까. 얘 뭐 버그인가 왜 안 죽어? 괜찮은데?